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저의 시청자 중에는 이준석을 비판하는, 쉽게 말하면 이준석을 싫어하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한 시청자들과 생각을 좀 달리하고 있습니다. 뭐 생각이 다 똑같으면 공산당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이 미워하고 비판하지만 저는 저의 생각을 가감없이 전하는 것이 제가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그 생각에 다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거나 노력하진 않습니다. 다만 제 생각을 얘기하고 여러분들의 평가를 받을 뿐입니다. 그 여러분들의 평가에 의해서 제가 이리저리 휘청거리고 흔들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또 저의 평상시의 생각이기도 하고 소중하기도 하고, 지금은 맞지만 그때는 틀렸다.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렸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는 쉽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제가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틀렸지만 앞으로 가보니 시간이 지나고 보니 맞는다. 그런 생각을 판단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23년 전에 아줌마 운동을 시작하고 그때 했던 인터뷰들, 그때 제가 주장했던 책들을 가끔씩 펴봅니다. 그때에 제가 인터뷰하면서 했던 말이나 지금 저의 생각이 크게 변하지 않았음을 확인하면서 저는 아, 내 생각이 가히 틀리지 않는구나라는 확신을 하나둘씩 갖게 됩니다. 그 생각에 기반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준석이 싸가지 없다고 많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준석은 우리나라의 정치개혁, 정치혁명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정치인이다. 는 것에 저는 제 나름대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칼럼이 중앙일보에 실렸습니다. 11월 20일 월요일 날 칼럼에 실렸습니다. 이것은 중앙일보 31면 오피니언 란에 실린 칼럼이고 쓴 분은 최흥리라는 칼럼니스트의 칼럼입니다. 그래서 이 칼럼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사실 칼럼니스트들은 이 사회의 최고의 지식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최고의 지식인 최훈 칼럼이 쓴 이 칼럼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중앙일보의 주필입니다. 중앙일보의 주필, 논설위원 중에서도 주필입니다. 생각을 해주게 한 최근의 TV 예능 장면. BTS를 만든 방시혁 50세 하이브 의장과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창립자의 대화다. 방시혁 씨가 박진영 씨 밑에서 일을 했었다고 그랬죠. 박진영은 자신의 AD로 일하던 방시혁의 30대를 이렇게 기억했다. 같이 일하자 했더니 대뜸 뭘 해주실 거예요? 라고 무뚝뚝하게 묻더라. 참 철딱서니 없어 보였다. 주변 이들도 화장실에 가서 쟨 왜 저래? 수군거리더라. 형, 사람마다 사물을 담는 그릇이 시각이 모두 다른데 논리로 설득이 돼요? 라며 한심한 반향만 해보이고 그때 자존심 때문에 왜 안 돼? 우겼는데 십수년 지나 보니까 진짜 논리로만 설득 안 되더라. 방 의장도 그땐 내가 세치어로 천냥빚 만드는 재주가 있었다고 했었다. 방시혁 의장이 세치어로 천냥빚을 갚는 게 아니라 천냥빚을 만드는 재주가 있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시니컬함에다가 투덜투덜 찡찡 찡얼찡얼 하면서도 자기 할 일은 다 해놓겠더라. 해놨다 이런 얘기입니다. JYP의 무마였다. 싸가지 없던 방시혁을 조리돌림해 아웃사이더로 몰아냈다면 그와 BTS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 말하는 것이 싸가지 없다고 방시혁을 조리돌림해서 아웃사이더로 내돌렸다면 지금 BTS와 방시혁이 있었을까 하는 이 말투에 대한 얘기를 이분이 도입부에서 끌고 들어온 겁니다. 곳곳 이준석 신당이 화제다. 38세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얼추 그 당시 방시혁의 나이다. 안철수 씨 조용하세요 와 미스터 린튼 영어 면박으로 싸가지 논박의 중심에 서 있다. 그런데 묘한 반전이 생긴다. 나이 좀 있는 분들조차 이런 얘기다. 아니, 하버드대 학부에서 컴퓨터 경제학 배운 이준석이 싸가지가 있었으면 지금쯤 금융이나 IT의 고급 월급쟁이 하지. 뭔 이런 험한 꼴 겪겠나? 반박이 어렵다. 선거 때면 반짝이다 아니다 싶으면 생계로 도망친 우리 젊은 피다. 금배지 한번 못 달았지만 12년 동안 이 사나운 정치의 가시밭길을 꾸준히 걸어온 그의 궤적만은 평가하는 분위기다. 선진국의 글로벌 스탠다드 겪어본 별종이 메기처럼 정치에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도 스며 있었다. 지금 말뿐인 이준석 신당, 유승민이 결합한 지지도는 21.1%로 국회 6석 정의당 1.8%를 압도하고 있다. 10월 31일 32일 피플 네트워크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결국 신당을 만들지 몇 석이나 얻을지 여야 어디에 타격일지 설왕설래다. 거대 정당의 과반 표결을 가를 캐스팅보드 의석만큼이면 좋겠다라는 얘기도 나온다. 대화, 협치 촉매로서의 기대다. 그러나 더욱 가장 중요한 본질은 새정치 세력에 사람들이 눈길이 가는 이유다. 인요한 혁신위 용산의 총선 차출, 이재명 사당의 친명 공천보다 훨씬 더 말이다. 이분이 이제 글 쓰는 전문가시기 때문에 문맥이 조금 난해하고 어렵기는 합니다.
바로 두 기득권 정당에 대한 혐오와 환멸이 한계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진정 누가 더 싸가지가 없느냐, 이 문제다. 두 재벌 정당의 업보를 한번 따져보자. 우리 정치는 한마디로 586 운동권과 검사 등 법조인들의 결투다. 운동권과 검사들의 결투라는 말입니다. 민주당 초선 81명 중 운동권이 22명, 27%, 이 중 10명이 대학 총학생회 출신이다. 국민의힘 초선의 주축은 법조인 관료 42명이다. 여야 합쳐 검사, 변호사 등 법조인은 44명, 15.8%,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가 운동권 율사 출신이길래 이리 과잉 대표되었을까? 인구 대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운동권 출신과 법조인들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일상이 된 막말 맞짱의 주인공들을 보라. 10중 8구 운동권 대 검사 등 법조인이다. 투쟁이건 소송이건 전부 아니면 전무이니 대화, 양보, 타협의 경험과 기술이 약한 탓이다. 미국 연방의회는 공공서비스나 주정부 선출직 경험이 검증된 신인이 67.4%다. 상하원 535명 중 320명이 비즈니스 출신이다. 세상과 부대끼며 돈 버느라 고생 좀 해봤으니 현장과 입법 정책의 연결이 가능하다. 우리의 세대 절반은 더 심각하다. 선량 중 20대, 30대, 40대가 0.7%, 달랑 2명, 또 3.7% 11명, 30대는 11명이랍니다. 그 다음에 40대가 38명, 12.7%. 유권자의 비율인 20대가 15.3, 30대가 15.9, 40대가 19%와 비교하면 거대 정당의 청년 배려란 보이스피싱 수준이다.
젊음이 현장에서 민주주의를 체득하고 타협, 대화, 조정의 능력을 키우는 게 정치 선진국이다. 그들의 등원 출마 등 첫 정치 입문 나이 클린턴 28세, 오바마 31세, 데이비드 캐머런 35세, 메르켈 36세, 마크롱 30세 등등 60대에 본업 떠나 대통령이 되는 사건이란 그들에겐 기적 같은 일이겠다. 돌연변이 트럼프를 뺀다면. 진보와 보수의 오랜 쟁점이 세대교체이기도 하다. 전 세대에게 물려받은 정치제도나 관행을 준수하라 한다면 신이 준 인간의 자유를 향유할 수 없다. 토머스 페인은 진보다 30 이상 한물간 법은 모두 폐기하고도 주창한다. 반면 보수는 모든 세대는 앞으로 제공하는 지혜와 업적을 보존하고 그 혜택을 후대에 전해주는 걸 목표로 필요한 부분을 개혁하여야 한다에 맞선다. 어느 쪽이든 분명한 사실이 있다. 모든 기성세대는 기득권을 누리기만 해서는 안 된다. 늘 자신을 개혁하라는 계율이다. 꼭 이준석의 신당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분출한 심판에, 용암이 분출한 심판의 임계점에 한국 정치가 다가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기득권 거대 정당의 쇄신과 신당이 원하는 도전은 모두 지켜볼 일이다. 제가 이 칼럼을 읽으면서 굉장히 문맥이 어렵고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을 어렵게 써야 되나 하는 의문을 갖게는 됩니다. 이분이 이 칼럼을 쓰면서 엄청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이 칼럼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 칼럼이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힘주어서 칭찬하기도 애매하고 이준석을 또 일방적으로 비판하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여러 군더더기를 너무 많이 갖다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칼럼이 어렵게 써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여기에 핵심은 이준석은 지금 어려운 투쟁을 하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이 칼럼을 소개한 것도 싸가지 없다는 이준석의 신당 왜 화제인가? 라고 쓰고 있는데, 중앙일보 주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 칼럼을 써서 저도 읽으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해하기 힘드셨을 텐데, 이준석은 대한민국 정치에 필요한 인물이다. 이 얘기를 저는 이 주필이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